자, 반갑습니다. 구월 이십일 수요일 이동호 대표 모닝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밤부터 좀 비가 내리기 시작을 해서 조금 예, 흐린 날씨가 좀 되는데요. 가을비 같습니다. 이제 확실히 요 곳만 지나가면 좀 날씨가 좀 많이 선선해질 것 같은데, 음, 시장도 서늘함이 아니라 이제 시원하게 조금 갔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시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미국 증시, 한국 증시 모두 다 약세 마감이 됐습니다. 음, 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이제 시작이 됐고요. 개최가 됐고, 이제 결과는 오늘 밤, 그리고 이제 내일 새벽, 한국 시각으로는 이제 내일 새벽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내일쯤 해서, 어, 회의 결과가 나오게 되면 아마 좀 변곡점이 될 만한 내, 내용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국 증시도 어제 뭐 반등으로 출발은 하긴 했습니다만 이렇다 할 호재도 없었고 뭐 주도주도 부재했고, 그래서 관망세가 이어지면서 예, 하루 종일 하락세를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이틀 연속 지금 하락세를 좀 보여주는데, 그게 굉장히 좀 끌고 내려오는 형태가 아니라 저점을 깨면서 계속 반등이 나올 듯 말 듯, 예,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오니까 상당히 좀 까다로운 형태입니다. 티에스엠씨 쪽에 이제 반도체 수요 둔화 우려로 인해서 예, 공급, 장비 공급 업체에 이제 지원을 조금 해달라는 요청이 좀 있어서 예, 반도체 수요에 대한 우려가 조금 연일 예, 화두가 되고 있고, 그래서 반도체주들이 연일 약세를 좀 보이는데 <clears throat> 일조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어, 반면에 이제 파이브지 쪽과 통신 장비주들이 이제, 예, 미국 쪽, 예, 파이브지 인프라 조기 투자, 그리고 식스지의 조기 투자 얘기가 좀 나오게 되면서, 예, 강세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지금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뭐 이렇게 강세를 좀 이어가는 테마주들이 뭐 팔십 퍼센트 가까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고점에서 내려왔던 종목들이다 보니까 연일 이제 강세를 보이고, 뭐 그런 부분들이 이제 반복 매매, 반복 테마로서의 강세를 좀 이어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화장품이 앞에서 그랬었죠. 팔월 달에 반등이 나오면서 강세를 조금 이어가는 형태를 좀 많이 보였었고요. 뭐 화장품, 여행 이런 쪽들은 이제 중국의 국경절과 중추절이 맞물려서 꽤나 긴 연휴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서 중국의 유커들이 국내 쪽 소비를 조금 더 일으킬 수 있다 라는 얘기들이 들리면서 기대감으로 강세를 이어갔고요. 음, 스타링크 쪽을, 예, 한국화, 한국 상륙하는 부분들 때문에 뭐 파이브지도 그렇고 스타링크 관련주들, 에스케이티 관련해서 관련주 종목들이 연일 또 강세를 이어갔고요. 그리고 우주항공이나 뭐 사이버 보안도 연가, 연결해서 이제 스타링크와 함께 같이 가는 모습들을 보였고요. 그리고 한수원에서 이제 그 웨스팅하우스에서, 예, 소송을 걸었던 부분에서 승소를 하게 되면서 원자력 테마주들도 이제 통신장비들 주들과 함께 같이 반등에 대한 요건들이 조금 갖춰진 것으로 보여서 <clears throat> 어제도 테마주 중심의 강세를 좀 이어갔습니다.
자, 뭐 국내 증시 오늘도 비슷한 형태일 것 같습니다. 뭐 빨리 반등이 나온다면 오늘 오후부터 미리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일단 뭐 그 금리 동결 자체는 기정사실화된 부분이고, 이제 연내에 추가 금리 인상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 얘기가 이제 가장 화두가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증시도 어제 장중 초반, 장중까지는 에, 뭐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에 대한 예, 여러 의견들이 예, 오가면서 음, 불안감들을 좀 보였고요. 유가가 최근에 또 올라왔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력들이 계속 작용을 하면서 부담감으로 작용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이제 일단은 금리 동결 가능성이 거의 기정사실화된 상황이고요. 뭐 그거에 이제 시장에서 만족하지 않고 연내에 십일월 달에도 이제 금리 동결 전망이 칠십 점 팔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고요. 십이월에는 과연 금리 인상을 할까 말까 이런 얘기들을 조금 언급해 주거나 뭐 이씨비처럼 예, 기존 인-, 금리 인상을 마지막으로 하고 이제 마지막일 것이다라는 예측들을 가능성들을 내포를 하기 때문에 이씨비는 지난주에 이제 반등이 나온 건데, 예, 과연 미국 증시가 그럴 수 있느냐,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과연 금리 인하로 돌아설 수 있느냐, 요 얘기 한마디면 시장이 좀 다 빠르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뭐 금리 동결에 대한 부분보다는 내년과 올해 이제 어떻게 추가 금리 인상을 할 거냐, 아니면 내년에 금리 인하를 할 거냐, 요런 부분들을 어떻게 언급해 주느냐가 에, 아마 회의 결과 이후에 에, 성명 발표에서 나오지 않을까. 그 그 성명 발표가 좀 중요한 거지, 에, 금리 동결 자체는 그렇게 중요해 보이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장기간 고금리 정책과 지금 긴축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공존을 하고 있는데, 이제 어쨌든 무슨 얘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현재의 금리 동결이 중요한 게 아니라 향후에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그런 가이드라인이 나와야지만 시장이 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뭐 그 부분들 두 개 다 공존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파이브지 쪽 계속 뭐 강세를 이어갔기 때문에 뭐 하루 정도 이틀 정도 쉬어갈 수는 있겠지만 지속적으로 반등들 보여지고요. 뭐 이차전지와 반도체 소부장은 어쨌든 시장이 반등이 나와야지만 조금 더 수월한 구간이고요. 나머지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뭐 로봇, AI, 자율주행, 화장품 쪽들은 이제 순환매 테마로서 계속 예, 연결해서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의 뉴스, 어제 시장의 뉴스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말씀드렸던 이제 파이브지 쪽, 예, 식스지 조기 투자와 미국의 파이브지 인프라 투자를 이제 미국 대통령이죠, 바이든이 성명을 통해서 얘기를 할 것으로 시월 달에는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본격화 되는데, 예, 통신 장비와 통신 인프라 관련주들이, 예, 순서대로 이제 오르는, 네, 역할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케이엠더블유, 에이스테크, 엔텔스, 솔리드, 오이솔루션, 에프알텍, 대한광통신, 센서뷰 등이 강세를 좀 이어갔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국내 첫 증입자치료 환자에서 <clears throat> 환자가 암 제거 확인을 소식했다라는 부분들인데요. 어, 뭐, 치료를, 환자가 아무래도 그거에 대한 효과를 좀 보이기 시작하면서 핵융합 에너지 관련해서, 예, 관련주 테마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모비스, 비츠로테크, 뭐 일진파워, 다원시스 등이 강세를 좀 이어갔고요. 그리고 어제 장 초반에 시장을 조금 강세를 좀 이끌었던 예, 원전주인데요. 한수원 쪽에서 이제 미국 웨스팅하우스 제기 웨스팅하우스에서 제기한 소송에서 승소를 하게 됨으로써 우리기술, 비에이치아이, 뭐 수산인더스트리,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하이록코리아, 보성타워텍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미 뭐 주초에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그 다음 날 예, 승소 얘기가 나오면서 어제 두산에너빌리티도 예, 다른 원전주들도 모두 다 강세로 예, 마감하면서 수익을 좀 드렸었죠. 자, 그리고 수익 중인 종목들, 원전주들은 조금 더 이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품주들 뭐 여러 번 얘기를 드렸고 관련주들 종목들 계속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중국의 국경절, 중추절 연휴 기대감 속에서 화장품 글로벌 지표도 호조를 좀 보이면서 브이티, 실리콘투, 연우, 라파스, 스킨앤스킨, 본느 등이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의 관심 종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라미드 쪽은 인터로조와 하이록코리아, 엘리어트 쪽은 다산네트웍스, 시큐레터, 그리고 낙폭과대 쪽은 큐라티스, 센서뷰 등이 이제 됐고요. 뭐 종목이 골라지는 걸로는 뭐 원전 쪽도 있고요. 예, 조선기자재, 그리고 어, 파이브지, 예, 보안, 예, 그리고 바이오 제약, 뭐 여러 가지로 조금 있는데요. 일단은 반도체 쪽이나 이차전지 쪽보다는 다른 쪽들 네, 종목들이 먼저 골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반등이 나오는 뭐 오늘 오후나 뭐 내일쯤 해서 이차전지나 반도체들이 다시 올라오기 시작하면 네, 관심 종목으로 다시 보셔야 될 것 같고, 뭐 순환매가 돌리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지만 일단 우선적으로 봐야 될 테마들, 예, 오늘도 역시나 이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관심 종목 보기 전에 음, 전일 드렸던 종목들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드렸던 것 중에 뭐 가장 크게 간 건 뭐 지난주부터 드렸었던 센서뷰입니다. 뭐 사천 원, 오천 원 초반대에 에, 드렸던 종목인데 어제 초급등을 좀 보였죠. 어제 충분히 초반에 매수 가능했던 자리였고, 뭐 초반 매수하자마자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량 매수를 보였습니다. 자, 뭐 강세를 좀 이어가는 부분들이었기 때문에 어제 지난주에 이제 드렸던 센서뷰 계속 보시고 계신 분들은 추세적으로 더 보셔도 됩니다. 일단 다음 자리는 팔천 원 정도 될 것이고요. 뭐 조금 더 높게 간다면 만 천 원에서 만 원대 일단 일 차적으로 한 번 더 보시는 자리고, 뭐 아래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좀 편안히 추세, 상승 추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드렸던 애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피엔에이치테크.
뭐 어제 충분히 매수 가능했죠. 네, 물론 <clears throat> 장 초반에 이제 강세도 아니었고, 예, 애매한 출발 이후에 내려왔다가 좀 올라오는 확, 확대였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 자리 가능했고요. 뭐 소폭 매수인 상태로, 소폭 상승인 상태로 조금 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결해서 보시고요. 일단 이만 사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대 일 차적으로 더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심텍, 예, 어제, 예, 초반에 다시 매수를 좀 드렸었죠. 초반에 매수를 드리고 나서 바로, 예, 급등세를 좀 보였고요. 매수도 충분히 가능했죠. 그래서 음봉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월요일날 음봉 이후에 어, 어제 이제 상승 출발하더라도, 예, 그 초반에, 예, 월요일날 예, 시가 이하로는 매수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초반 강세 이어지면서 전중 신고가 다시 한번 더 돌파를 했고요. 뭐 역시나 오늘도 그 흐름대는 조금 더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만 팔천 원대 초반, 삼만 칠천 원 후반대 다시 공략 가능하고요. 일단 연중 신고가 돌파했으니까 추가적으로 돌파 기대감은 거래량과 함께 돌파, 추가 돌파 한번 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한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었을 겁니다. 자, 그리고 한국 화장품, 예, 애매한 출발 이후에 하락세로 마감이 됐고요. 뭐 장중에 이렇다 할 반등이 없었기 때문에 굳이 초반보다는 뭐 마지막까지 확인하시는 게 좋았을 것이고요. 어제 음봉이 나왔지만 거래량은 좀 많진 않아서 오늘 다시 양봉이 하나 정도 나온다면 오늘하고 내일 정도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 오늘 양봉 나오는지 확인하시고 오후쯤 다시 공략을 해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초반에 상승으로 출발하면 뭐 전일 시가 이하로는 좀 가능하긴 한데 조금은 네, 많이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주중, 그러니까 어, 장중에 이제 양봉 만들어지는 것까지는 확인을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 그리고 인터로조, 어, 어제 충분히 매수 자리 가능했고요. 뭐 초반에 이제 강세 출발은 아니었기 때문에 쭉 내려왔다가 올라오는 거 확인됐었을 거기 때문에 삼만 육천 원 초반대 매수 가능했을 것 같고요. 뭐 충분히 한 삼 퍼센트 정도, 예, 수익권으로, 예, 추가적인 상승세 보시면 될 겁니다. 오늘은 아마 좀 음봉이 나올 것 같은데 어제 아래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충분히 또 보실 수 있는 자리니까 연결해서 추가 상승세 삼만 팔천 원 후반대, 삼만 구천 원대 돌파하는지 보시면 될 겁니다. 일단 오늘 상승 출발 시에는 네, 거래량이 좀 적을 수 있어서 <coughs> 맞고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아래로 내려오는 거 다시 공략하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성광벤드, 예, 역시나 뭐 상승 출발은 했습니다만 장중에 계속 흐름은 좀 좋고요. 뭐 장 초반, 뭐 장 후반, 장 중간까지 뭐 크게 특별한 모습은 없었기 때문에 뭐 장 막판 들어가시거나 오늘 아침에 비슷한 자리로 들어가셨어도 될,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드렸던 게 이제 센서뷰였죠. 뭐 초반 매수 가능했고 장중에 이십칠 퍼센트, 뭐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났었고요. 오늘도 그 자리 통해서 육천사백 원 초반, 육천삼백 원대까지 가능하고요. 예.
아래로는 네, 육천 원권까지 네, 깨지 않는다라면 추가적으로 다시 칠천이백오십 원대 돌파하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은 인터로조입니다. 음, 오늘 약세 출발해야지만 네, 어제 비슷한 자리로 매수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삼만 육천 원 네, 중반 초반대 매수 가능하고요. 뭐 위쪽으로 삼만 칠천 원 이상에서 공략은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들어가신 분들 조금 더 보시고 오늘 들어가실 거라면 삼만 육천 원 중반에서 초반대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거만 잘 매수만 잘 해주시면 박스권 돌파하는 것도 한 번 더 보실 수 있고, 뭐 오늘 아침에 시가가 떠버린다면 삼만 팔천 원 초반 중반대 다시 걸리는 자리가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록코리아, 예, 어제 뭐 원전 쪽 오르면서도 그렇고 조선기자재 쪽이 최근에 이제 강세를 다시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만 팔천 원 초반, 이만 칠천 원 후반대 매수 가능하고요. 아래로는 이만 칠천 원 초반대 깨지 않는 선이라면 추가로 삼만 천 원대 다시 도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파이브지 쪽에 이제 다산네트웍스, 다산네트웍스는 이제 파이브지도 연관이 돼 있지만 음, 철도라든지 다양한 인프라 쪽 투자도 되어 있기 때문에 네옴시티도 그렇고 우크라이나 재건도 연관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테마성이 있으니까 일단 오천백 원 초반대 오천 원까지는 매수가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는 사천팔백 원 중반대 깨지지 않는 선이라서 다시 육천이삼백 원 정도 일 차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큐레터, 예, 최근 보안업체들이 예, 이십 일부터죠. 오늘하고 이십육 일까지 미국의 사이버 보안팀들이 예, 한국과 일본 쪽을 방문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서 관련주들 조금 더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뭐 어제 양봉이 좀 나오긴 했어서 일단은 이만 팔천 원 초반에서 이만 칠천 원까지 좀 찾아보시고요. 그리고 아래로는 이만 육천 원대, 예, 깨지 않는 선이라면 다시 한번 더 삼만 삼천 원대 돌파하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큐라티스, 음, 뭐 어제 이미 양봉이 좀 나왔어서 일단 삼천삼백 원 초반, 그리고 아래로는 삼천이백 원대 초반, 네, 중반까지만 보시고요. 아래로는 삼천백 원 중반대, 예, 깨지 않는 선이라면 다시 돌파는 네, 삼천칠백 원, 네, 삼천육백 원 후반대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센서뷰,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네, 육천사백 원 초반에서 육천삼백 원 또는 육천, 뭐 조금 더 넓게 보시면 육천이백 원 후반대까지 가능하고요. 아래로는 육천 원대 깨지 않는 선이라면 다시 어제 고점을 다시 돌파하러 가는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뭐 시장의 좀 빠른 반등보다는 아마 시간을 많이 끌려고 할 겁니다. 음, 최대한 확인되지 않은 내용들로 시장이 먼저 가려는 것보다 확인하고 가겠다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그건 좀 유념하시고, 주도 대형주가 출현하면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역시나 테마주들, 예, 계속 강조해드렸던 테마주들, 예, 계속 이어갈 것으로 보이니까 거기에만 딱 국한돼서 보시고, 아무거나 지금 추가 매수하시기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포트 잘 꾸리시고 추격 매매 안 하시면 길목만 지키시면 충분히 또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한 이틀 정도가 지금 좀 웅크리고 있어야 되는데 거기서 막 열심히 여러분들이 혼자 먼저 가려고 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막상 시장이 좀 힘이 있을 때, 방향이 잘 잡혔을 때 여러분들이 좀 많이 먹어야지, 예, 힘이 없고 어려운 구간에서 자꾸 뭔가를 자꾸 매수를 해서 할, 해결을 하려고 하다 보면 그게 조금 힘든 구간으로, 예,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이스 이동호 대표였습니다.